안녕하세요. 친절한은경씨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앞에 특별한 택배가 하나 왔어요. 바로 아이가 보고 싶어 했던 전집을 대여했는데 택배가 도착하는 날이었거든요. 아이에게 보여주고 싶은 책을 모두 사주기는 가격이 부담스럽고 계속 책을 구매하자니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항상 고민을 하곤 했는데 이번에 너무 좋은 서비스를 알게 되었어요. 3세부터 12세를 위한 전집, 교육용 만화, 영어 원서까지 온라인으로 대여가 가능한 똑똑한 부엉이 서비스를 알게 되었거든요. 회원수 61,755명, 책 보유수 381,170권, 누적대여수 9,631,352건, 고객 사용 후기는 평균 98점으로 수많은 부모님들이 만족하고 찾는 똑똑한 부엉이. 대여 보증금 0원, 업계 최초 가성비 최고 대여 시스템으로 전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책 매주 신규 업데이트까지 똑똑한 부엉이가 왜 인기가 좋은지 알겠어요. 사이트에서 원하는 책과 기간을 선택하여 대여 신청을 하면 세스코케어, UV 살균, 알코올 소독까지 5단계 검수를 마치고 배송이 되어 중고책을 구매할 때보다 만족도가 높았어요. 독감에 걸려 가정보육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너무나 반가웠던 이야기 꽃할망 전집. 책들이 하나같이 깨끗하고 새 책 같아서 기분 좋게 볼 수 있었어요. 이야기 꽃할망 전집은 그레이트 북스에서 나온 전집으로 4세부터 8세까지 아이들이 재미있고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전래동화로 총 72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 마을에 엄청난 방귀쟁이가 살았어요.
아빠가 읽어주는 전래동화에 아주 신이 난 아들, 똑똑한 부엉이로 책육아도 알차게 해봅니다.
그 방귀가 언제나 꼭 보기만 해도 이상해 밖으로 쑥 나갔어요. 마을에 꼭 방귀를 뀌면 모두가 사람들이 넘어가 볼 정도로 징그럽지요. 그러니 우리 고을은 항상 들썩들썩했어요.
웬 방귀쟁이들이야, 두 명의 싸우는 애.
우리 고을 방귀쟁이들의 방귀는 쓸모가 참 많았어요.
이야기 꽃할망은 세이펜 적용 전집이라 세이펜을 활용하면 리얼한 이야기로 더욱 동화 속으로 빠져든답니다. 똑부 뇌운동 퀴즈 서비스는 브레인 트레이닝 솔루션으로 책을 읽고 연계된 퀴즈를 풀며 문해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똑똑한 부엉이를 알게 되어서 앞으로 아이에게 더 다양한 책을 접하게 해줄 수 있게 되어 너무 만족스러워요. 똑똑한 부엉이 책 대여 서비스 정말 강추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